안녕, 난 유밍아. 하, 저번 데이트 정말 어, 음, 음, 그래. 그래, 어. 이게 뭐라는 거야? 아니야. 아, 바, 바, 밤, 밤이니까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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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진짜. 아, 맞다. 오늘 데이트 어땠어? 어? 어, 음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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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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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지? 하하, 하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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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이나 자야겠다. 왜 저래? 아, 나 꿈 아니. 뭐야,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대? 음, 아, 너무 빨리 일어났네. 하여튼, 진짜 어제 뭔 일 있었어? 아, 아, 아니요. 아니요, 없었는데요. 말 더듬는 거 보니까 뭔가 있었네. 임. 학, 학, 학교나 간다. 학, 학, 학교 가야지. 어, 학교. <laughs> 매일 아침 학교, 학교, 학교. 눈눈눈눈눈눈눈눈. 눈눈눈눈눈눈눈눈. 눈눈눈눈눈눈눈. 하하하하하하하하. 얘들아, 안녕. 자, 그러면 수업 시작할게요. 음, 오늘은 여기까지. 에휴. 미키야, 응? 오늘 밥 먹을까? 당연하지. 민호야. 응? 왜? 오늘 학교 끝나고, 응. 어, 학교, 그, 그쪽에서 만날 수 있어? 그쪽? 아, 그쪽. 어, 어, 알았어. 이렇게 뭔가 서먹서먹한 것 같다? 아, 아니야. <laughs> 서, 서, 서먹하긴. 밥, 밥, 밥 먹으러 가자. 아, 밥, 밥. 아. 아, 나 왜 이래.
진짜로 나 디코 좋아하나? 아니야, 설마 그럴 리가. 진짜? 음, 내가 디코를 좋아하나? 음, 음. 저기, 밍아야! 뭐였지? 음, 아니야, 그럴 리가. 하, 왜 갑자기 얼굴 달아오르는데? 뭐, 듣고 정도면 괜찮긴 한데, 음. 다 뭐라냐. 아, 수업이나 들으러 가야지. 자, 수업 시작할게요. 그럼 여기까지. 영아, 네, 선생님. 어, 잠깐 만날 수 있어? 어, 죄송해요. 야, 약속이 있어서. 잠깐이면 돼. 교무실로 와. 어, 네, 네. 저, 디코야. 기다릴게. 응, 응. 하, 교무실. 뭔가 느낌이 안 좋아. <clears throat> 선생님 왜요? 저기, 네? 그게, 왜 이렇게 머뭇거려요? 뭔데요, 뭔데요? 아, 나 아직도 너 좋아해. 네? 아, 저, 저기 선생님들 있잖아요. 이런 데서까지 말했는데 안 받아줄 거야?
저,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. 좋아하는 사람? 누구? 어, 디코요. 그렇구나. 알았어. 그럼 나 너 포기할게. 어, 네, 네. 아, 가볼게요. 또 고백받을 줄이야. 일단 디코한테 가자. 디코야, 불렀어? 잉아야. 응? 있지. 나 역시나 너 좋아해. 어? 네가 다른 사람 좋아해도 상관은 없어. 그래도 난 아직도 널 좋아해. 혹시 다른 사람 좋아하는 사람 있어? 어, 그게... 괜찮아. 시간은 줄게. 그럼 이만. 아, 저기! 어? 아, 그게, 그러니까... 나, 나도 디코 좋아. 응? 그러니까, 나도 디코 좋아한다고. 정말? 나, 나 좋아? 해? 뭐, 뭐, 그렇지. <laughs> 밍아야. 응? 저, 저, 저기... 하... 좋다. 아, 아, 그, 그만하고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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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가볼게! 아, 그, 그, 결국 말했다. 아, 몰라! 오늘 엄청난 일이 연속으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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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는데. 어, 카톡이다. 뭐지?
어, 무슨 문자야? 어? 어, 그냥 문자, 문자만 하고 나도 잘게. 잤다. 자자. 뭐야? 귀엽게.